예, 우선 음악에 맞춰가지고 이제 그동안 좀 해왔던 이제 기본적인 이제 피겨들 한번 해봤습니다. 음악에 맞춰가지고. 어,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하죠. 리버스 턴. 그러니까 왼쪽으로 회전을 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휘게죠. 근데 우리가 이제 리버스 턴을 하면서 요 하나 자체 갖고도 이제 우리가 완전히 원을 이루면서도 할 수가 있죠. 이 리버스 턴 자체가 아, 시작할 때 이제 아웃사이드로 빠지냐 아니면 인사이드인 상태에서 그냥 행하느냐, 그 이제 하는 방법이 이제 또 논하지죠. 근데 이제 우리가 주로 하는 게 이제 턴을 하면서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체크 스타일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체크 스타일이라는 것은 이제 서 있는 상태에서 바로 이제 전진 후진 이제 체크식으로 이제 스타트가 이제 시작이 진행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턴을 이용한다는 것은 이제 돌면서 퀵 퀵 돌면서 이제 reverse turn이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요 경우가 되죠. 근데 실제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이용하는 것은 이제 체크 스타일을 이제 많이 이용하죠. 그리고 이제 턴을 이용해서 이제 reverse turn을 연속으로 이제 하는 경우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숙달되는 이제 많이 하다 이제 할 경우는 이제 그런 경우도 이제 많이 쓰시는데, 이 턴을 하면서 계속 연결을 할 때 그 이제 회전량이라든가 방향 같은데 조금 이제 신경을 쓰셔야죠. 어, 우리가 보통 리버스 턴 하면서 어, 요 이제 회전하는 자체 연속으로 이제 그 공간을 갖다가 이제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게 이제 어, 먼저 번에도 좀 얘기를 드렸어야 되는데 그냥 얘기를 못 드려가지고 지르박하고도 마찬가지죠. 지르박도 이제 카운트 이제 그 문제 때문에 좀 말씀드렸는데, 블루스에 있어서도 우리가 카운트 요거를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할 때, 어, 스타트 할 때 이제 rock step, back, 전진 이제 요게 이제 락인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제 쓰리 스텝을 연결한다 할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이제 예보 이제 슬로우까지 더하게 되면 이제 아홉, 그래서 이제 십 보가 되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박자에 이제 카운트 하나씩 이제 한 발씩.
근데 요걸 갖다가 블루스 요 스텝 요 자체 개념을 떠나서 우리가 이제 뭘로 생각하냐면 일에서 이제 팔까지 숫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순하게 그 숫자로만 봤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제 한 박자에 하나씩이니까 한 발씩 이제 움직이는구나. 아, 그래서 전부 합해서 어, 팔 보구나, 여덟 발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길고 짧고의 이제 그 길이가 문제가 되는 거죠. 슬로우가 어디에 있고 퀵이 어디에 있는지 구별이 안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라고 이제 계산할 경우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슬로우, 슬로우 요거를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부 한 박자에 한 발씩이기 때문에 슬로우하고 퀵하고 구별이 안 되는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까지 해서 두 박자짜리가 숫자 카운트 어디에 해당하고 퀵 한 박자짜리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발을 일일이 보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 여기서 리듬 카운트, slow, slow, quick, quick, slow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발 보수 계산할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이 이제 된다. 요렇게 이제 수치상으로 이제 계산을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댄스하는 사람이다 그러게 되면 슬로우, 슬로우, 두 박자, 두 박자, 일, 이, 삼, 사, 일 보, 이 보, 삼 보, 사 보는 슬로우, 슬로우 해가지고 아, 요게 사 보구나. 이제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무조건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좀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래서 블루스 요 할 때는 꼭 될 수 있으면은 리듬 카운트, slow, slow, quick, quick. 예를 들어서 예, 여기서 이제 다른 이제 휘게를 이제 연결을 해 볼게요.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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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이런 식으로 연결됐을 때 이제 그 발 개수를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일에서 십이까지가 됐는데 과연 여기서 숫자 일에서 육까지 아니면 팔까지 그 중간에 어떤 휘게로 연결이 됐는데 구별이 안 되는 거죠. 퀵하고 슬로우도 그렇고 어디에 슬로우가 있는지 구별이 안 되죠. 지금 여기 슬로우 슬로우 있죠. 아까는 삼, 아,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제 붙었죠. 칠, 팔에서. 근데 지금 이제 한 경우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걸었단 말이에요. quick으로 다. 근데 아까 그 경우 같은 경우는 slow가 돼갖고 거기서 이제 팔 보가 됐는데 지금은 오 보, 육 보, 칠 보, 팔 보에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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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으로 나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숫자상으로 봤을 때는 뭘 어떻게 하는 건지 이 구, 정확하게 그 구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걸 좀 많이 참작하셔야죠. 그리고 이제 리버스턴 하실 거는 지금 우리가 보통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설명드릴 것은 이제 턴으로 하는 경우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카운트가 quick, quick. 여기서 이제 보통 회전량이 이제 왼발에서 이제 첫 발, 남성 같은 경우 왼발에서 나가는데 여기서 이제 사분의 일 정도 돌고, 그 다음에 후진, quick and quick slow. 여기서 회전량은 이제 지금 여기서 사분의 일 돌았을 때 여기서 시작했다면 여기서 사분의 일 돌고 그 다음에 회전량이 팔분의 삼. 그러니까 처음에 턴할 때 사분의 일, 그 다음에는 back해서 다시 이제 좌측으로 이제 팔분의 삼 회전해서 이제 하는 거죠. 요게 이제 연속이 될 경우, 지금 이제 제가 대각선으로 서가지고 quick and quick slow, 다시 quick slow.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바퀴 이제 회전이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음악에 맞춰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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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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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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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slow. 지금 여기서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일 보, 이 보, 삼 보, 사 보, 오 보. 요 자체에서는 뭐냐면 삼, 사, 오에서는 quick and quick 해갖고 반박자, 반박자, 한 박자 해갖고 이제 두 박자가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샷세죠. 보통 quick and quick. 그걸 갖다가 이제 back하면서 틀어주면서 이제 빠지는 거죠. 여기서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근데 이제 여기서도 또 이제 문제가 우리가 이제 숫자로 카운트 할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요걸 이제 한 발마다 하나씩 계산한단 말이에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스타일로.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하나, 둘, 셋, 또 넷, 다섯, 여섯 요렇게 하면 이제 아 이게 여섯 가지 가니까 여섯 박자인가 딱 계산이 나와요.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다섯 박자, 여섯 박자. 그러니까 숫자 카운트를 하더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무조건 한 발에 그냥 하나씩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야 아 여기 셋, 또 넷 할 때는 아 또가 들어갔으니까 아 요게 이제 분명히 안가 보구나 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quick and quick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두 박자. 그래서 전체적인 요 이제 카운트 자체는 아 여섯 박자가 되는구나 이제 그렇게 알 수 있는 거죠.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다시 한번 이제 음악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이제 보통 체크 스타일로 할 경우 그 경우도 이제 한번 해볼게요. Quick, quick. 이 경우는 그냥 그대로 quick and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여기서 이제 빠져도 되고 slow, quick, quick, quick. 방향 자체가 좁아지죠. 그래서 턴하면서 리버스 턴하는 거고 그냥 체크 스타일로 하는 거하고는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여기서 나는 거죠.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그래서 턴하면서 하는 게 훨씬 요게 이제 나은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실 때 체크 스타일로 하시다 보면 이제 방향 감각이 요거는 이제 급할 때 한 번 정도 딱딱 끊어주는 이제 요런 식이 되는 건데, 턴하면서 하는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이어지니까 훨씬 이제 좀 부드러운 분위기에서 이제 훨씬 편안하게 할 수가 있죠. Quick, quick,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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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그리고 여기서 sway가 약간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제 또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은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여기서 quick quick, quick and quick하고 엔딩 포지션인데 이거를 이제 곱게 해갖고 promenade 포지션이다 이제 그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죠. 요 자체에서 요거는 뭐냐면 이제 엔딩 포지션이라고 그래서 quick and 여기서 하면서 여성을 보내주는 거거든요. 보내주면서 앞에 세우는 거거든요. 근데 앞에 세울 때도 이제 정면으로 서느냐, 이제 아웃사이드로 빠지냐, 이제 그런 차이도 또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는 요 상태에서 보내줄 때 중간에 요 상태에서 피피 자세라든가 이런 거는 일체 아니고 요거는 엔딩 포지션이라고, 엔딩 포지션도 또 이제 높낮이는 이제 그게 있는데 그냥 편안하게 엔딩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Quick and quick slow. 지금 여기서 quick, quick, quick and quick 하면서 비행기 그거는 식으로 요런 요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 sway 자체가 right, left, left, right 요런 게 이제 변화가 있으니까 여성이든 남성이든 요걸 하시고 중간에 무슨 promenade 포지션 하면 이 자체는 카운트가 slow 카운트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중간에 slow 카운트는 없거든요. 끝에 마무리 끝날 때나 이제 slow가 있는 이 중간에는 절대 없으니까 예를 들어 promenade 포지션으로 하면서 이렇게 세운다. 이건 아니죠. 요 자체는 뭐냐면 보내주면서 세우는 요게 이제 엔딩 포지션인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pad ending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요것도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편안하게 그냥 엔딩 스타일이다 그냥 생각하시면 되죠. 다른 거는 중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자세가. 이렇게 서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상태에서 약간 요게 들어간다는 거죠, sway가. 그걸 갖다 이제 의도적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약간 정도. 그리고 여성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제 대개 보면 이제 여성분들이 어떤 스타일로 quick quick하고 그냥 여기서 그냥 알아서 하고 그냥 이렇게 앞에 서시려고 그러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오버하시는 거죠. 여기서 이제 터널에서 들어간 데에도 마찬가지죠. Quick in quick하고 그냥 무조건 남성 앞에만 서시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성분들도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일단 터널에서 쭉 나가는 상태에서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이제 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자체도 여기서 하실 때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여기서 이제 quick and quick 하실 때는 뭐냐, 우리가 이제 잔발 뛴다고 그러죠. 흔히 이제 편안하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하시는 말. 그게 뭐냐면 일단 우리가 이제 경보하는 그런 기분으로 편안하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자체는 블루스가 음악이 늦으니까 quick, quick, 크게 그렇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충분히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제 오른발부터 시작하니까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여기서도 계속 여성분들도 돌면서 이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이제 쓰시는 거. 그건 이제 남성 sway 하나 이제 방향이 여성도 이제 똑같이 따라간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남성이나 여성이나 이제 다 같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죠. 그리고 중간에 promenade 포지션이라든가 뭐 그런 거는 일체 아니니까요. 그리고 요 자체는 끝 마무리 여기 들어갈 때 요 자세는 <clears throat> 엔딩 포지션이라고 이제 하니까 그거만 이제 기억하고 계시면 되죠. 그리고 카운트 하실 때 이제 하나 둘 셋 넷 하셔도 이제 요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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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한다는 거. 그리고 quick quick slow slow. 그러니까 요 스텝을 하실 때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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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slow 요런 식으로 이제 딱 일단은 어느 정도 이제 숙지하고 들어가셔야죠. 그래서 요거 하고 계시는 요 quick의 자체가 카운트가 어떻게 된다는 거 정도는 이제 정확히 알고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요게 이제 리버스턴 이제 턴하면서 하는 경우 요게 이제 많이 사용한다 이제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다른 스텝들하고 또 연결할 때도 요 중간에서 이제 리버스턴 요게 많이 이제 사용도 되죠.